보실 성경은 로마서 십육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어, 예수 믿어서 받은 복 중에 가장 큰 어, 복은 영생을 우리가 소유하게 됐다 하는 겁니다. 예수 믿어서 영생을 얻을 수 있게 됐다 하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믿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은총을 또 더하셔서 믿는 자가 잘 되게 하십니다. 그것은 기독교 이천 년 역사를 보면 압니다. 단적으로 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선진국의 기독교 나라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어떻게 잘 지켜나가느냐가 내용이 있어야 되지만은 적어도 삼 대, 사 대 이렇게 예수 믿는 집안의 내용을 보세요. 삼 대째를 믿었는데 거지같이 산다? 없어요. 잘 찾아보세요. 없어요. 하나님을 잘 믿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선교사들이 와서 예수 믿게 하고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문화가 뭐 우상숭배하고 하는 나라인데 어디, 어디나 마찬가지로 문제가 있지만은 그러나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 이뻐이 보시고 은총을 주셔서 이 나라 오천 년 반만년 역사 자랑만 했지 지금 이 나라가 변화된 게 언제부터입니까? 기독교 들어오고 난 뒤에 삽시간에 변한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믿고 천국 가게 약속하실 뿐만 아니라 지상의 삶에도 개인적으로나 또는 지역적으로나 국가적으로 은총을 주시는 게 맞아요. 그렇게 보면 예수 믿은 지 이십 년, 삼십 년 오래됐으면은 은총받은 사실에 대해서 간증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분명히 말하지만 그것이 안 되고 지금도 허우적거리면서 산다면 문제가 있어요. 예수를 제대로 잘못 믿었던지 아니면 회개할 것을 회개를 안 했던지 뭐가 문제가 있습니다. 잘못 배운 건 아닙니다. 배우기는 분명히 바로 배웠을 건데 믿음을 잘못 지켰을 거예요. 지금이라도 바로 하면 어, 잃어버린 세월들을 다 찾아주시고 은총을 주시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어, 제대로 믿는 그런 신앙으로서 회복을 받고 어, 복된 신앙생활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 시대에도 바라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겁니다. 본문에 보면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이 선지자의 글과 복음을 주셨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믿는다면, 진정 믿는다면은 순종하자 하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는 기독교 이 신앙생활에 한 것 또는 목적은 성경 말씀을 순종하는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어떤 사람이 교를 믿어보니까 어떻더라 하는 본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도들이 본받고 사도들이 속사도들이 본을 받고 그 후손들이 본을 받고 본을 받고 본을 받아서 믿는다, 이것이 아니고, 의미는 있지만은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기독교지, 어떤 목사의 본을 받는다 그러면 그 목사가 목사 한둘입니까? 그 기준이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 의심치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가운데서 신앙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도저히 우리 경험이 안 되는 소리가 꽉 차섭니다. 내게 안 맞다고 해서 이 성경이 그리 중요하게 말하고 있는데도 가슴에 와닿지 않는 것은 내 문제지 성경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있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내가 만약 인정을 하기 시작했다면 이제는 순종밖에 없어요. 신학 박사도 잘 믿으려면 또 제대로 똑똑하려면 모르는 거는 모른다. 그러나 순종해야 되겠다. 이렇게 나가야 제대로 된 신학 박사죠. 그래서 겸손한 박사로서는 나는 박윤선 박사님 같은 분을 못 봤어요. 나는 박윤선 박사님의 주석을 신앙 초기에 다 읽었어요. 창세기부터. 그분이 매 군데나 잘 모르겠다는 그런 주석가가 박사가 모른다고 하면 어떡하지? 보통 스님 가면 그렇지만 성경은요, 지금도 난해구절이나 또는 그 그때 역사 의식하고 다르기 때문에 지금 모를 수가 있어요. 뭔 말인지.
그 박사지만은, 신학 박사지만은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하는 장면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근데 내가 그때 참 감동을 받았어요. 이것이다. 사람이 한계가 있는데 뭐 그걸 다 알아요. 사도 바울이 유대 율법 교사로서 대단한 유대 종교 철학가입니다. 말하자면. 그분도 하나님의 그 기쁘신 섭리에 대해서 누가 다 알냐? 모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만큼 또 믿고 믿는 만큼 행하다가 갈 뿐이지 다 알려고도 하지 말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안다고 더, 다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그걸 깨닫고 체휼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만큼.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을 맛보고 깨달았으면 그 한데에서라도 나를 이끌면요, 엄청난 기적이 나요. 너무 많이 채우려고만 하지 말라고요. 기독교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다, 성경전서를 그렇게 했으면 이제는 순종을 하는 거예요. 다 알려고만, 알려고만 하는 사람은 책상만에 앉아서 계속 알려고만 해요. 물론 알아야 되겠죠. 그거는 전문가에게 맡기는 겁니다. 신학 박사나 교수들이 알아서 할 일이에요. 그래서 교회 실천 목회에 있어서 임상적으로도 나타나는 현상을 보고 성경을 바로 해석해서 어, 교리에 대한 바른 이해를 시키고, 이게 이제 교수들이 할 일이죠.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평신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이제 전문적으로 배운 목사가, 목사가 갑자기 뭐 집사가 목사 될 수 없잖아요. 신학을 다 하고 이제 이해를 하고, 목사도 저도 목사지만은 굉장히 조심스러운 거예요. 원래 복음을 전한다는 거는 굉장히 예민한 거예요. 이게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는 게 하나님 말이 아니고 사람 말이 되면 어떻게 해요? 벌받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바르게 이해할 것인가는 굉장한 시간이 필요해요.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목사는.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말이죠. 그래서 기도도 많이 하고 해서 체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핍박도 받아봐야 뭐 핍박이라는 단어를 제대로 이해하죠, 사실은. 그래서 그 과정을 다 마치고 이제 목사가 되어서 가르칠 때에 평신도는 이래저래 그를 연구하고 뭐 생활하고 안 되잖아요. 그러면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순종을. 하나님의 말씀을 일단 말씀대로 순종을 하겠다고 하는 자세가 먼저 필요해요. 구약의 믿음의 영웅들이 보면은 특별했느냐? 글쎄, 성품을 보거나 지식적으로 말하자면은 그리 특별한 분은 아니에요. 아브라함도 믿음의 조상이라 그러는데 참 믿음은 어떻게 가져야 되는가를 아브라함을 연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뭐냐면 순종을 했어요. 그럴 수가 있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안 나왔다는가. 백세의 아들 주겠다 해서 정말 주셨어요. 손주 같은 아들을 뭐 맨날 안고 품고 살았겠죠. 근데 다 키워놓고 어, 청소년 됐을 때에 하나님께서 제물로 바치라 이렇게도 명령을 하셨어요.
우리가 사실 감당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만약에 그런 보통 우리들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신다고 하면은 이제 구약적 배경에서 말도 안 됩니다, 하나님. 뭔 말이 이렇게 안 나오겠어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 주여! 그리고 뭐 삼 일 금식하고 난리 치겠죠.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정을 자식에게 다 주지를 않았어요. 하나님이 주셨다, 이 생각을 아이를 키웠는지 즉각적으로 순종을 했어요. 아내하고도 의논도 안 해서 사라는 참 예뻤다고 했어요, 성경에. 맨날 거울을 봤는지 모르지만 믿음은 그렇게 싹 뭐 대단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논을 안 했죠. 의논하면 뭐 둘이서 싸워서 자식을 바치라는 순종하도 못할 지경을 아마, 아마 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전혀 아내하고 의논을 안 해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신앙적으로 결단을 내릴 때 부부 사이에도 그렇지만은 교회 일도 들을 만한 사람한테 이야기를 해야지 아무하고나 얘기를 할 거리가 아닌 거는 해서는 안 돼요. 예수님께서도 칠십 인 제자가 있고 열두 제자가 있고 해도 베드로, 야고보, 요한, 안드레 이 네 명은 특수 교육을 했어요. 환상을 보고는 이건 아무나 못했어요. 종말론도 아무나 듣게 안 했다니까. 그래서 이것을 이제 차도가 있단 말이에요. 영역의 차이가 있어요. 언제 받았는지 어떻게 교육받았는지 그걸 지금 우리 따질 것은 없고요. 믿음, 믿음의 그 영성의 차원이 조금씩 달라요. 예, 질이 많이 다르다고. 그래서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냐? 많은 사람들이 뭐 축복받은 아브라함, 그것만 생각하지 말고 아브라함의 일상의 정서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정을 들이고 그렇게 키우는 애지중지한 아이를 다 키우는 아이를 제물로 바치라. 어떻게 그게 날도 새기 전에 새벽에 바로 올라갑니까? 산에 잡으러. 그리고 실제 잡으려고 시작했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감동하시고 말렸어요. 과연 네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자식도 마다하고. 그 아브라함은 축복받을 수밖에 없는 그릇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도 연약했어요. 아내가 너무 예쁘니까 뭐 남의 동네 가가지고서 그쪽 동네 뭐 외정자가 뭐 아내 챙길까 봐 겁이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누이라 하고 뭐 아예 팔아먹듯이 해버렸다고요. 그런 모습은 신학적으로나 뭐 어쩌고 어떤 식으로 생각해도 잘못한 거예요. 남자로서, 남편으로서. 말도 안 되는 결단이죠. 예, 의리의 사나이 앞에 가면은 매맞을 사람이에요. 그 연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순종하는 모세, 모세가 어떤 사람이 이스라엘 영도자, 구약하면 모세고 신약하면 바울 이렇게 말할 정도로 모세는 너무 중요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모세도 욱하는 성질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이끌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야 되는데 여호수아 갈렙은 가도 자기는 못 갔어요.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멀리 보게 하시면 너는 못 들어간다. 보기는 봐라. 그럼 거기서 죽었어요. 욱하는 성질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많은 기적과 은혜와 능력을 발휘하게 하고 객관적으로 추앙받게 했지만 그 성질 때문에, 그래서 모세 욱하는 성질은 죽는 날까지 못 고쳤어요. 그래서 그의 약점이긴 하지만 그는요 얼마나 순종을 했으면 다른 사람은 계시로 꿈으로 하지만은 모세와 나와 이야기할 때는 친구같이 대면해서 하는데 너희들이 뭔데 너까인 것들이 모세를 보고 이렇게 저렇게 하느냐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 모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친구 사이와 같이 그렇게 지냈다 할 정도의 사람인데도 연약한 거는 보이더라는 거죠. 우리가 아, 역대 지도자들도 우리 기독교 사회도 약점은 다 있어요. 부족함이. 주기철 목사님도 한국인은 아주 손양원 목사님하고 이 두 분은 그냥 존경할 수밖에 없는 분들인데도 연약한 부분은 있었어요. 다. 부족한 부분은 다 있다고 사람이. 도저히 다른 사람에게는 없는 그런 성질이 있다 이 말이에요. 예. 주기철 목사님도 드시던 밥을 상을 뒤엎어버리고 뭐 기분 안 좋다고 그러면 됩니까? 그것도 오게 있다가 또 나와가지고 또 들어가기 전에 또 그, 그, 그런 태도에 대해서 얼른 이해가 안 가죠. 하나가 오려면 다 오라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잖아요. 성격이 굉장히 예민한 분이었어요. 어, 그러면서도 순종하여 제물이 됐죠. 우리가 음, 부족한 건 있어도 하나님을 순종해야 될 결정적인 어떤 상황에서는 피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셨던 분을 보면은 참 두렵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는지. 가령 뭐, 어, 미디안을 치러 가던 기드온 군대의 싸움에서 보면 미디안하고 동맹국하고 다 치면 십삼만 오천 명이 내야 되는데 삼만 이천 명이 모여서 싸우겠다고 나섰어요. 게임이 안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이 너무 많다 이래 된 거예요. 그게 어떻게 사람이 많은 겁니까? 전쟁이 겁이 나가려 하는 사람 집에 다 돌려보내니까 우르르 또 이만 이천 명이 다 나가버렸어요. 이만 명이 가버렸어요. 근데 만 이천 명도 많다 그거. 그래가지고 어, 물가에 가서 물 마시게 하고 내가 보겠다 태도로. 그래서 손을 가지고 떠가지고 마시는 그 와중에 손에 이렇게 싹 뜨고 마시는 건 여유라기보다 뭐 좀 여성스럽지 어떻게 보면. 터프한 사람 머리를 팍 쳐박고 그냥 물을 마시면 어떻게 그, 그런 사람들은 다 보내라. 혈기 방장하고 이거 안 된다 이거지요. 그래서 사람이 삼백 명 남았어요. 삼백 명에게 하나님께서 기적과 능력을 행할 수 있도록 강력한 힘을 주셨어요? 아니거든요. 그것도 아니야. 근데 내가 성경을 보면서 기드온 삼백 명 용사가 우리 어떻게 하라고요 하는 말이 없어요.
아니, 우리만 가지고 가서 어떻게 하란 말이에요? 우리의 능력을 주시오. 뭐 이런 거 없어요. 항아리 들고 가고 나팔 들고 가고 횃불 들고 가고. 이게 전쟁하러 가는 겁니까? 내용이. 그 뭐 나팔 들고 가가지고 적을 칠 겁니까? 그 계산해 보면 사백오십 명 대 일입니다. 한 사람이 사백오십 명을 죽여야 돼. 이게 처음부터 이 얘기가 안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성립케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가서 순교하라는 뜻이에요, 이게 거의. 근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계시하신 대로 순종만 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삼백 명이 뭐 영화에도 그런 게 나오는데 삼백 용사 뭐 이렇게 나오는데 막 힘이 좋고 지금 우리 같으면 능력을 발휘하고 뭐 대단한 아니거든요. 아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전쟁 방법이 아니잖아요. 나팔 들고 불고 횃불 들고 나중에 응? 항아리 깨고 뭐 그게 무슨 전쟁입니까? 그러니까 전쟁 방법이나 전쟁하러 가는 사람이 몸이 좋아서도 아니고 아무리 자기가 좋아도 어떻게 이 십삼만 오천 명을 깨냐고. 순종이었어요, 순종. 그 상황에, 그 긴박한 상황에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니까 계시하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 뭐죠? 뭐죠? 삼백 명 용사하지만 삼백 명 순종자를 말해요. 한 사람도 밖으로 안 나왔어요. 순종했어요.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방법에 있어서, 상황에 있어서, 수량 비교에 있어서, 양적인 문제, 그거 가지고서 변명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면 그대가 받아야 할 영적 축복, 물질 축복, 삶의 은총과 승리가 있습니다. 반드시. 그러니까 수와 양을 두고 세상 계산법으로 너무 골미를, 골머리를 쌓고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뭔지를 음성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의 발걸음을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지 삶이 우리가 다 지어내는 것 같아도 안 그렇습니다. 인생 뒤돌아보면은 우리가 스스로 막 개척하고 삶을 사는 것 같아도 그렇지는 않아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니까요. 그래서 기독교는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미 성문화되어 있지만은 그때 계시하신 것이나 계시하신 교훈을, 삶을, 철학을 말하자면 기록한 성경이나 같은 계시예요. 하나님 음성이에요. 그래서 존 칼빈은 성경을 볼 때에 지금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것처럼 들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을 하는 사람만큼 잘하는 게 없어요. 물론 그 사람의 인격이 연약한 부분이 있고 어떤 경우에는 심하게도 막 미움받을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고 하는 결정적인 어떤 상황이 오면 예! 하고 바로 순종하는 사람, 이 사람이 멋진 겁니다. 이 사람이 복받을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어, 교회 조직 가운데서 이제 어떤 순종심의 동기유발 내지는 거기에 사이클을 어디에 맞춰야 되나 하면 교회 지도자를 순종해야 돼요. 자, 여기에서 이제 오해들이 생길 수 있고 그럴싸한데, 그러나 어떤 모임이든지 조직의 리더가 있고 그런 조직에 움직이는 어떤, 어, 수, 어, 그런, 어, 이제 제도가 있고 그런 법이 있는 거예요. 근데 리더를 세워놓고 리더를 우습게 봐버리면 사회나 어디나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교회는 말이 안 되는 짓을 한다니까 지금. 아, 목사는 떠들어라. 나는 내 알아서 믿는다. 이런 식의 변질된, 잘못 알고 있는 교회는 다른 사회와 또 더 다릅니다. 다른 사회에서도 리더를 그렇게 무시해가지고 일이 안 되는데, 어, 권력주의, 뭐, 뭐, 권위주의, 이건 타파돼야 되지만은 그게 아니고 선한 뜻에서 일을 하려면 협력하고 잘 따라가 줘야지. 그래야 리더도 힘이 나고 더 구상을 하지. 리더를 깔가 뭉개고 하면 아무것도 안 되죠. 근데 교회는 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 위해서 준비된 사람, 기도하는 사람, 고민한 사람을 이걸 짓밟으면 좋은 일이 안 생겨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서라도 목사를 저주하고 목사를 상대해서 들이대면은 제가 듣기로 혹은 저의 작은 경험도 보면 형벌이 임하더라고. 그게 그 사람, 모세가 완전해서 아브라함이 완전 아닙니다. 여호수아 갈렙이 완전해서가 아니에요. 어떤 결정적 상황에서 하나님을 순종할 때의 적극성과 순교적 신앙으로 아예 그렇게 되어 있는 사람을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된다 그거지. 그리고 교회 일이라는 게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참 어려운 거예요. 예민하고. 그 일을 수행하고 기도하고 있는 목사를 그냥 들이받는다. 이게 과연 편할까요? 교회라고 하는 단체는 신령한 단체이면서 이 제도도 하나님 당신의 권위의 입장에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더 어려운 거예요. 이게 함부로 취급할 그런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 알고 살아야 돼요. 이게 엄포를 놔차는 게 아닙니다. 집사를 세울 때도요. 사도행전 육 장 삼 절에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성령과 지혜, 성령의 감화와 신령한 것과 지혜, 지각도 있고 지식도 있고 지혜로워야 되고 그 다음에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교회 직분은 구설수 있거나 무지하거나 이런 사람 세우면 돈이 좀 있다고 세워 아니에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어때요? 돈 좀 있으면 장로 세우고 그러니 썩지. 그러니 교회가 형편이 없이 되어버린 거예요.
우리는 교회에 장로를 세울 때에 이제 보통 세례교인 삼십 명 이상 돼서 장로 하나, 육십 명 이상 되면 둘, 이렇게 이제 보통 세우는데, 장로가 많고 적고 중요한 게 장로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느냐 하는 거죠. 장로는 그 교회를 대표해서 정말 어, 치리를 하고 어, 목사와 함께 교회를 함께 운영해 나간다고 할까, 책임자로서 목사는 가르치는 은사고 장로는 치리하는 은사로서 그 교회를 목사와 장로는 어떻게 보면은 용어를 같이 쓰고 있어요. 사도도 나 장로 요한 뭐 베드로도 그렇게 말하고요. 그래서 이 장로라는 원래 뜻이 특수임을 가진 자, 어, 백성들의 어른 이런 뜻이에요. 이 장로의 직이 어, 이제 직함이 다르고 직분의 역할이 다르다 보니 이제 목사와 장로는 사실 동급이에요. 원래 그 정도로 무게가 있어요. 근데 장로에 대해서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그렇죠. 존경해야 돼요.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 이 목사를 말해요. 지금 같으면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장로를 존경, 배나 존경해야 되지만은 가르침을 주시는 목사님은 더 존경해야 된다고 하죠. 이거는 사회 어느 그룹이든지 에, 당연한 말이면서도 교회는 이게 지금 안 지켜지고 있다니까요. 부족하지만 어디 나가서 우리 교회 목사님이시라고 이렇게 높여야 내가 높아지고 되지, 목사를 까버리면 어떻게 해요? 근데 목사도 문제가 있어요. 목사가 목사의 정신을 소유하지 아니하고 하니까 그렇게 비하되는 거예요, 자꾸. 그렇지만 평신도들은 함부로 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 위험한 발상이에요. 우리는 음, 교회가 너무 자유분방하고 그러면서는 가톨릭은 좀 질서가 있어요. 그것이 이제 권위주의고 이단 사상입니다만은 원래는 그 지도자를 중심으로 해서 반듯하게 서 있어야 돼요. 교회는 지도자를 잘 아끼고 지도자는 한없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 두려워하면서 백성들을 위해 축복하며 기도하며 말씀의 꼴을 준비하고 이런 사람이어야 하는 이런 관계가 형성돼야 되는데, 교회가 막 뭉쳐져서 파가를 나눠가지고 목사를 치고 실제 강단에 사람을 때려가지고 목사가 그냥 찢어져서 발을 넣고 뭐해야 되는 이런 아주 흉악한 일이 더러더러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목사의 위치입니까?
우리는 어, 기독교라고 하는 특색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 안에서 준비되어서 교회 헌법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 법, 그 말씀 안에서, 제도 안에서, 약속 안에서 목사가 됐어요. 그렇다면 성경에 순종하라는 말씀이 어디까지 가냐면은 교회 지도자에까지 갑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다는 곧 제도적으로 눈에 보이는 입장에서는 교회 지도자를 순종한다는 거예요. 교회 지도자를 순종 안 하고 나는 하나님만 순종한다. 그게 그렇게 잘 될까요? 그게 그렇게 잘 안 됩니다. 사람 사이에서도 참 사람다움의 삶이 가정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서 그 다음에 사회를 어떻게 사는 이야기가 계명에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오 계명 부모를 공경 안 하는데 사회생활을 잘한다? 이거 앞뒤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와 같이 목사님을 잘 존경하면서 순종하면서 가르침을 순종할 때에 다른 일에도 잘 되게 돼 있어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과 교회 지도자를 잘 순종하는 미덕으로서 복된 삶을, 은총의 삶을 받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